1점 그림은 건설기계에서 사용되고 있는 유압모터 회로이다. 이 회로의 명칭은 1. 정토크 회로. 2점 유압펌프 토출측 관로에 실치하는 필터는 2. 압력라인 필터. 3점 그림의 회로와 같이 필터를 설치하였을 때의 특징으로 적합한 것은 2. 오염으로부터 펌프를 보호할 수 있다. 4점 강관 배관 시 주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액체 실을 사용할 경우 암나사부에 바른다. 5점 유압펌프의 이론 토출량에 대한 실제 토출량의 비는 3. 용적 효율. 6점 방향 전환 밸브의 포트 수와 위치 수가 그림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2. 포트 3 위치. 7점 압축기의 설치 장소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쿨링타워 부근에 설치하여야 한다. 8점 긴 행정거리를 얻을 수 있도록 다단 튜브형의 로드를 갖는 실린더는 4. 텔레스코프 실린더. 9점 절대 습도를 구하는 식은 1. 10점 공압기기에서 비접촉식 감지장치가 아닌 것은 1. 압력 증폭기. 11점 직류전동기 회전 시 소음이 발생하는 원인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 코일 단락. 12점 다음 공압 액추에이터 중 회전각도의 범위가 가장 큰 것은 4. rack와 피니언형. 13점 ROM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4. 사용자 프로그램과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다. 14점 하나의 피스톤 로드에 두 개의 피스톤을 부착하여 실린더 전진운동 시 수압 면적이 2배가 될 수 있어 같은 크기의 다른 실린더에 비하여 2배 크기의 힘을 낼 수 있는 실린더는 2. 텐덤 실린더. 15점 아래 그림과 같은 전기회로도에 해당하는 논리식은 3. 16점 공압 실린더가 전후진 시 낼 수 있는 힘과 관계없는 것은 2. 실린더 속도. 17점 설비의 고장 발생 원인 중 미결함에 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은 4. 항상 돌발 고장 이후에 직접적인 고장 원인이 되는 미결함이 발생한다. 18점 기계적인 변위를 제어하는 서보 센서의 종류가 아닌 것은 4. 파이로 센서. 19점 제어를 행하는 과정에 따라 제어 시스템을 분류한 것 중 설명이 틀린 것은 3. 조합 제어 요구되는 입력 조건에 관계없이 그에 관련된 모든 신호가 출력된다. 20점 전기에너지와 탄성에너지의 가역 변환에 의해 변형량을 측정하는 데 이용되는 센서는 4. 스트레인 게이지. 21점 프로세서형 설비의 로스는 9대 로스로 구분된다. 그중 이론 사이클 시간과 실제 사이클 시간의 차이를 나타내는 것은 어떤 로스를 말하는가? 4. 속도 저하 로스. 22점 신호 처리를 하는 경우 최소 주파수와 최고 주파수 구간을 설정하여 사용하는 필터는 4. 밴드패스 필터. 23점 신뢰성을 평가하기 위한 기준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신뢰성이란 일정 조건하에서 일정 기간 동안 고장 없이 기능을 수행할 확률을 나타낸다. 24점 설비 보전의 효과가 아닌 것은 3. 제조원가 절감 및 보험료 증가. 25점 보전작업의 낭비를 제거하여 효율성을 증대시키기 위한 것으로 보전작업 측정, 검사 및 일정 계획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은 3. 설비 보전 표준.
26점 외력이나 외부 토크가 연속적으로 가해짐으로써 생기는 진동은? 2. 강제 진동. 27점 misalignment의 주요 발생 원인이 아닌 것은 1. 윤활유 불량. 28점 설비관리 조직 설계상 고려 요인이 아닌 것은 4. 설비의 취득부터 폐기까지의 관리. 29점 신뢰성의 대상물이 사용되어 처음 고장이 발생할 때까지의 평균 시간은 4. 평균 고장 시간. 30점 TPM의 특징 및 목표가 아닌 것은 1을 지향할 것. 31점 설비관리의 조직 계획에서 지역이나 제품, 공정 등에 따라 설비를 분류하여 그 관리를 담당하는 방식은 2. 지역 분업. 32점 다음 중 일상 고전에서 취급하지 않는 것은 3. 정기적 정밀 진단. 33점 설비 배치 계획자가 설비 배치의 기초자료 수집 및 유형을 선택하는 것을 돕기 위해서 쓰이는 방법은 2P-Q 분석. 34점 설비 진단 기술의 도입 효과는 2. 돌발적 고장 방지. 35점 다음 중 소음 방지 기본 방법이 아닌 것은 3. 방풍망. 36점 PM 분석의 특징으로 맞는 것은 4. 원리 및 원칙을 수립함으로 필요한 대책을 수립하기가 용이하다. 37점 진동 측정 시 주의해야 할 점이 아닌 것은 2. 진동계를 바꿔가면서 측정한다. 38점 윤활유의 첨가제가 갖추어야 할 일반적인 성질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 증발이 많아야 한다. 39점 보전효과 측정 방법에서 항목별 계산 공식으로 틀린 것은 1. 40점 진동현상의 특징 중 고주파에서 발생하는 이상현상인 것은 3. 공동현상. 41점 외력이 없을 때는 닫혀있고 외력이 가해지면 열리는 접점은 어느 것인가? 2. 접점. 42점 미분시간 3분, 비례이득 10인 PD 동작의 전달 함수는 30. 43점 다음 압력계의 종류 중에서 탄성식은 2. 벨로스식. 44점 다음 중 이상적인 연산 증폭기의 특징으로 틀린 것은 2. 입력 임피던스는 0. 45점 미리 설정된 조건 순서에 따라 행하여지는 제어 방식은 다음 중 어느 것인가? 3. 시퀀스 제어. 46점 디지털 시스템에서 여러가지 연산 동작을 위하여 1비트 이상의 이진 정보를 임시로 저장하기 위해 사용하는 기억장치는 4. 레지스터. 47점 RLC 직렬 회로에서 공진이 발생하기 위한 조건은 3. XCXL. 48점 제어 요소의 동작 중 연속 동작이 아닌 것은 2- 동작. 49점 회로 시험기로 전압을 측정하여 230V를 나타낸다. 참값이 220V이면 오차는 몇 V인가? 20. 50점 반복적으로 읽기와 쓰기 양쪽이 가능한 기억 소자는 1 RAM.
51. 일정한 환경 조건하에서 측정량이 일정함에도 불구하고 정기적인 증폭기를 갖는 계측기의 지시가 시간과 함께 계속적으로 느슨하게 변화하는 현상은 1 드리프트. 52. NOR 회로를 나타내는 논리기호는 4. 53.64극 3상 유도 전동기의 회전 자기장 회전수는 2800. 54. 그림과 같이 입력이 A와 B인 회로도에서 출력 Y는 4 플러스 B. 55. 연상증폭기를 이용한 회로 중 전압 플로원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입력과 극성이 반대로 되는 출력을 얻을 수 있다. 56. 연상증폭기의 계단파 입력을 인가하였을 때 시간에 따른 출력 전압의 최대 변화율은 4. 슬루율. 57. 진동기의 과부하 보호장치로 사용되는 계전기는 2. 열동 계전기. 58. 파형률을 옳게 나타낸 것은 4. 실효값 평균값. 59. 두 종류의 금속을 접속하고 양단에 온도차를 주면 단자 사이에 발생되는 기전력을 이용한 온도계는 2. 열전 온도계. 60. 다음의 그림은 3상 유도 전동기의 단자를 표시한 것이다. 이 전동기를 결선하고자 한다면 3 U-Y, V-Z, W-X를 연결한다. 61. 밸브의 완전 개방 시 유체 저항이 가장 작은 밸브는 3 슬루스 밸브. 62. 축의 손상이나 파손되는 형태의 여러가지 요소 중 가장 많이 발생하는 고장 원인은 4. 조립, 정비 불량. 63. 주철제 원통 속의 두 축을 맞대어 키커 키로 고정한 축이음은 1. 머프 커플링. 64. 기어 감속기의 분류 중 평행축형 감속기가 아닌 것은 4. Straight bevel gear. 65. 밸브 시트부의 누설 원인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4. 패킹 누르개의 과대 조임. 66. 펌프의 보수 관리에 있어서 베어링의 과열 현상을 일으키는 원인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2. 흡입유량의 부족. 67. 두 축이 평행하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는 기어는 1. 윙기어. 68. 접착제의 구비 조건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3. 도포 후 일정 시간 경과 후 누설을 방지할 것. 69. 관 이음새의 기능이 아닌 것은 4. 관의 피스톤 운동. 70. 버니어 캘리퍼스의 종류 중 부척이 홈형으로 되어 있으며 외측 측정용 조, 내측 측정용 조, 깊이 바가 붙어있는 것은 1. M형. 71. 전동기의 고장현상 중 기동 불능의 원인으로 거리가 먼 것은 2. 베어링의 손상. 72. 원심형 통풍기의 정기검사 항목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1. 풍속과 흡기온도. 73. V 벨트 풀리의 홈각이 V 벨트의 각도에 비해 작은 이유로 옳은 것은 2. 미끄럼 발생 방지에 의한 동력 손실 감소. 74. 어떤 볼트를 조이기 위해 59cm 정도의 토크가 적당하다고 할 때 길이 10cm의 스패너를 사용한다면 가해야 하는 힘은 약 얼마 정도가 적정한가? 1. 5kg. 75. 열 박음에 의해서 베어링을 조립하고자 할 때 적당한 가열 온도는 200. 76. 기계 조립 작업 시 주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정밀기계는 장갑을 착용하고 작업할 것. 77점 펌프에서 흡입관을 설치할 때 적절한 방법이 아닌 것은? 2. 흡입관의 편류나 와류를 적당히 발생시킨다. 78점 펌프의 사용 재질에 따른 분류 중 대단위 높은 고압용에 사용되는 펌프는 3. 주강제 펌프. 79점 파이프를 절단하는 데 주로 사용하는 공구는 2. 파이프 커터. 80점 펌프의 수격현상 방지책으로 틀린 것은 4. 플라이휠 장치를 사용하여 회전 속도를 급감속시킨다.